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선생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 비트코인 일억 삼천까지 이탈을 하면서 현재는 일억 이천구백을 자, 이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 흐름으로만 봤었을 때는 비트코인 자, 고점 라인에 대해서 추세가 꺾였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라인입니다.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 제대로 된 빔은 나와주지도 않았다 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업비트 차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는 바이낸스 차트를 좀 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이낸스 기준으로 구십삼 케이, 구십삼 케이까지 내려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어, 지금 당장 흐름을 봤었을 때 완전 과열된 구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인데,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관련해서 비트 조정 안 나올 것 같지? 비트코인 빅쇼트 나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언급을 드렸던 게 알트코인 불장 임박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서 네이버의 밈코인, 밈코인이라고 검색을 하면 어떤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어마무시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열흘 만에 사십칠 배 밈코인 줄상장, 변동성 주의보다 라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종 도지코인, 신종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어마무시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무려 삼백팔십 배가 폭등을 했다. 머스크발 밈코인 투기 광풍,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머스크 팬들이 만든 밈코인까지 등장을 하고 있고 정부 효율부 수장 맞물려 수만 프로 치솟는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나 비트로 진짜 몇십억, 몇백억에 대한 돈을 벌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지만 결론적으로는 지금 당장은 밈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밈코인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된 투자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여기 사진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일론 머스크에 대한 사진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 기준으로 딱 봤었을 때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미국 대선, 이거 이번에 미국 대선을 제대로 수혜를 받죠. 그죠? 킹메이커가 됐습니다. 킹메이커가 되면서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한 번만 언급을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마무시한 상승세가 나와주죠. 그래서 어, 구천사백억 개 풀린 머스크 추종 코인 일부는 삼 퍼센트만 올랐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보게 되면 머스크가 언급을 하면 몇만 프로, 몇백 프로, 기본적으로 몇백 프로씩 올라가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 라는 거예요. 자, 밈코인 관련해서 위험하다, 리스크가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분명히 계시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밈코인 관련해 가지고 얘네들 지금 삼백팔십 배까지 폭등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요. 사십칠 배를 먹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밈코인 불장 뜨자 우후죽순 거래소 상장, 수수료 수익 급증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수익을 봤을까요? 어떻게? 결론적으로는 정보 아닙니다.
정보 아니에요. 지금 밈코인 투자는요, 보통 다 소액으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자, 예전에 볼게요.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러한 뉴스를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비트코인이 지금은 일억을 넘어서서 거의 일억 삼천까지 가 있지만 예전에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이 얼마였죠? 몇천 원, 몇만 원, 몇백 원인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을 몇 개만 사놓은 사람들, 그냥 십만 원 정도만 사놓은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 지금 당장 떼돈을 벌고 경제적인 자유를 이룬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관련해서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릴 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이 알트, 밈코인이에요. 밈코인을 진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번 비트코인 불장에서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이뤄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거든요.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지금 구글에도 밈코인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밈코인 랠리 계속되는 이유, 밈코인 전문가들이 꽂은 백 배 수익 가능성 코인 top 텐, 그리고 밈코인 투자에서 이천오백오십사 배 수익 올린 투자 등장, 밈코인 투자에서 일만 오천칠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을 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밈코인 관련해서, 응? 자, 여러분들 큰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큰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고 지금 당장 밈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백만 원의 투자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의 투자금이 있으면 십만 원씩 쪼개서 열 개의 밈코인을 사들이고 있어요. 열 개에 대한 밈코인을 사들이고 있고, 이 열 개에 대한 밈코인을 사들여서 이 한 두 코인으로 어떻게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정도에 대한 수익, 그리고 만 프로 정도에 대한 수익, 이천 프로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여러분들도 이걸 노려야 된다는 거야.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삼천입니다. 일억 삼천. 비트코인을 하나 살려면 일억 삼천이 들어가요. 일억 삼천. 일억 삼천을 수중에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당연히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많지 않다. 저 같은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밈코인 관련해서, 응? 밈코인 관련해서 자, 쪼개서 매매를 이뤄내고 있고, 매일같이 큰 돈 아닙니다. 큰 돈 아니고 하루에 한 밈코인당 만 원씩, 만 원씩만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응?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킹메이커가 됐어요. 완전히 제대로 된 수혜를 받고 있는 게 일론 머스크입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코인판에서 굉장히 유명했죠. 어떤 걸로 유명했죠? 결론적으로 코인판에서 유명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도지코인.
그죠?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최근에는 베이비 도지코인. 자, 이러한 코인으로 인해서 굉장히 뜨겁게 비트코인 시장을 만들어냈었던 게 바로 일론 머스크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어떤 부분을 준비했냐면, 자, 역대급 히든 종목을 좀 준비를 해놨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일론 머스크 관련된 코인입니다. 지금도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한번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마무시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고 완전 제대로 된 히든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으로 인해서 몇만 프로, 그죠? 몇만 프로, 몇천 프로, 기본적으로 몇천 프로에 대한 수익을 보죠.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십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리고 있는 거고, 요 코인 관련해서 자, 어떤 코인이냐? 자, 요 코인입니다. 지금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관련된 이알씨를 기반으로 제작된 코인이고요. 실제로 지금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되고 있는 코인, 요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정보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 어때요? 일론 머스크 코인으로 찍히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 딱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역대급 히든 코인 제대로 잡아서 경제적 자유 이뤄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코인 관련해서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 번 요 번호로요. 그냥 B, 비선생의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코인 관련해서 코인명, 목표가, 그리고 정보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말 그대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이알씨를 기반으로 제작한 코인이기 때문에 요 코인 관련해서 떡상을 안 할 수밖에 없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보여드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드리기 위해서 이 뉴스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 빠지는 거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우리에 대한 긍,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뭐다? 무조건 밈코인, 무조건 몇천 프로, 몇십 배의 수익을 우리는 목표로 봐야 된다. 비트코인은 충분하게 몇십 배, 몇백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투자 방식이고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러한 시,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비트코인만 눈 크게 뜨고 지켜보는 게 아닌 밈코인 시장을 크게 보자, 시장을 넓게 보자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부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부러워하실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밈코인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요 코인 반드시 잡고 반드시 잡고 제대로 된 수익 한번 챙겨가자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역대급 히든 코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 번으로 B, 그냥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코인명과 일정 정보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확실하게 잡고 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번 불장 절대 놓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결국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리를 수익 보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은요, 차트예요, 차트. 그래서 저도 이 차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진행을 했고, 요 부분에 대해서 공부한 결과가 여기 전부 다 나와 있거든요. 지난 내용을 보게 되면 뭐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부터 캔들 패턴에 대한 이해, 이거는 그냥 캔들에 대한 내용이고, 추가적으로 횡보와 추세, 그리고 추세선 활용 전략, 추세 파악 방, 방법론, 삼각수렴, 발산 패턴, 돌파의 방법론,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자, 내용을 싹 다 정리해놨어요. 엄청 디테일하게 정리해놨고, 캔들에 대한 내용부터, 그죠? 캔들에 대한 내용부터 추가적으로 밑으로 쭉 내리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요. 엘리어트 파동이죠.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내용 하나하나 나오게 되고, 추가적으로 이게 어, 에스엔에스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제가 이전에 어, 진짜 신청을 해서 받아온 부분이 한 가지가 있거든요. 요거 요거 제가 진짜로 받아온 부분이 하나가 있고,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가지고 내용을 정리해놨어요. 제가 봤을 때 삼각수렴이 저한테는, 저 비선생한테는 제일 승률이 좋았기 때문에, 승률이 좋았기 때문에 삼각수렴에 대해, 삼각수렴에 대한 패턴, 자, 요 부분만 받고, 어, 실제로 코인 매매를 진짜 많이 하셨던 분들은 예전에 이 에스엔에스에서 광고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신청을 해서, 진짜 신청을 해서 받아온 거거든요. 요거 받아온 거로 제가 하나하나 공부를 하면서 요 부분에 대한 거 내용 다 정리해놨어요. 내용. 자, 어떻게 해서 삼각수렴이 만들어지는지 내용 싹 다 정리를 하고 제가 싹 다 만들어 놓은 요 교육 자료. 어, 이거는 좀 잘렸네요. 요거는 이제 삭제를 하고, 삭제를 하고, 자, 요런 부분 제가 싹 다 정리를 해왔어요. 싹 다. 요 부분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게요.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차트 공부 한번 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여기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 번 요 번호로 그냥 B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문자로 이 피디에프 파일이거든요. 피디에프 파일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할 겁니다. 무료로 제공을 할 거니까 그냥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B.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자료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료 받아가시고 추가적으로 이 대세 상승장 준비할 코인 말씀드렸죠. 말씀드린 요 코인까지 반드시 자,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어, 요 교육 자료와 그리고 대시세 줄 코인, 요 코인까지 반드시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반드시 잡아가세요. 아시겠죠? 요 부분 어, 반드시 받아가셔야 됩니다. 이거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은 제가 가끔씩 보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요 부분에 대해서 차트 잘 파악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코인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정보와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